왜 웃었어?
저요?
주한이 왜 웃었어? 형아가 너무 웃겼어?
누나 요거 이걸로 누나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웃겼어요.
아. 그렇게 웃겼어? 다시 보여줘봐, 태양아. 주한이가 좋아하네. <laughs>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 아, 좋다. 아이고.
새 집, 새 집으로,
뭐죠? 연인인가요? 연인인가요? <laughs>
새 집으로 이사 온 느낌이야.
야, 니네 좋겠다. 친구들 있어서. 좋겠다.
아니, 사모님.
아, 좋아, 좋아. 둥글게 둥글게
이사를 안 갔으, 안 갔으면.
이사 안 갔으면 안 되는 거죠?
<laughs>
좋아, 좋아.
여길 보세요. 여길 보세요.
저도 찍어주세요. 너무 좋아.
여길 보세요. 하나, 둘, 셋. 아, 예쁘다, 여기.
우리 다 민정 집사님.
하나, 둘, 셋. 야, 이거, 진- 야, 이거 예쁘다, 여기. 잘 나온다.
너는 오늘 어제 여기도 잘 나온 것 같은데요?
어. 하나, 둘, 셋.
그
뭐 매점에서 사가지고.
그래도 고생했지 뭐.
조용히 해야 돼.
어린이집 예배 드릴 수 있는 건가요? 방에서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 너무 시, 시끄러운데?
어? 방에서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야, 야, 좀 조용히 해봐.
안녕하세요.
야, 지민아, 느낌이 어때? 네가 공사한 현장이. <laughs> 아, 이런, 이런 식으로. 어? 알딸딸해?
목마 태워봐. 언니 목마 태워봐. 야, 언니 목마 태울 수 있잖아. 일어서.
<laughs>
아, 목마 태워봐. 일로 와. 여기 여기 타. 여기 타고 목마 타야지.
여길 보세요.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아이고, 왜 이러니?
이말 봐요.
조용해, 조용해. 저기 어른들 셀모임 하시잖니?
야, 이제 내려가. 나 곧 나갈 것 같아. 야. 아니, 언니가 내려야지. 아니, 내가 어떻게 내려? 아니.
그래, 넘어져서 울라고.
어?
아유, 언니 힘들겠다, 야.
에마!
왜?
이게 디스커버리 아니야? 디스커버리? 아니. 나 탈출할 거야.
화장실. 화장실.
빨리 오라고. 싫어. 빨리 오라고.
화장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진짜 지하철인가?
여, 여기를 봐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나 여기 오는 게 설레갖고 장모님 일곱 시 다 되어 불렀어요. 나 어떻게 설레가지고.
<laughs>
우와, 블랙 타이거즈. 블랙 타이거 똥 떼야 똥 따야죠 똥.
아, 이거 화분 가끔 햇빛 봐줘야 되는데. 선생님, 하나, 둘, 셋. <laughs> 야, 유진아! 할머니랑 사진 찍어줄게. 어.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하나, 둘, 셋. 잠깐, 어.
나는 한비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한비 셋 한비 잠깐만요.
아, 이거예요? 아니야.
이한비 이름을 세 번이나 불러보세요.
<laughs> 선생님, 선생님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laughs> 사진 좀 찍을게요. 하나, 둘, 집사님 여기 좀 한 번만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다시요. 하나, 둘, 셋. 됐습니다. <laughs> 아, 삼각대로 해야겠다.
나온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새우 뭐라 똥따? 새우 내장. 새우 내장. 내장.
아, 새우 똥 따시는구나. 너 잘 배워, 알았지?
네.
새우 똥 따는 법이야.
하면 잘 돼요?
자세히 찍어보겠습니다.
이쑤시개로 하면 잘 돼요?
어, 똑같은 원리예요. 이렇게 넣어갖고.
새우 똥 따는 중입니다. 여러분. 이게 쉽지 않습니다.
어려워요.
자, 전복,
왔어요?
전복샷.
저기 보니까 간판을 보살집에 달아놨던데.
아, 주한이 같아.
하는 거예요. 보살집. 근데 누구 닮았겠어요?
아, 주한이 주한이
몰랐네, 몰랐네. 명이. 또 그래가지고 명이 나오는데 야, 나 명이 보살이라고 듣대.
자, 여러분 전복입니다. 전복. 전복 백 마리. 전복 백 마리 손질 중. 가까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복입니다.
뱃속으로 들어갈 전복입니다.
맞습니다.
비주얼. 되게 운동해요. 애, 애들 제쳐갖고. 어, 어디로 가면 될까요?
누가 누가 운동한다고?
얘네요.
언니, 언니, 언니야.
이거
야, 안 떨어뜨리게 조심해. 야, 약 올라가.
기력이 남아 도는구만.
에, 괜찮아?
그만해라. 그만해라.
야, 밥 먹은 거 소화 다 됐겠다.
너무 크다. 얘도 어떡하려고.
뭉개질 것 같은데?
누가 누가 이제 나한테 너가 이제
이게 뭐야? 이게 뭔데? 물고기야?
어떻게 이렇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물고기야? 무슨 물고기가 팔에?
했었거든 예전에.
형아가 적어줬어? 형아가 적어줬어?
이게 뭐 얘가 성경 얘기를 잘 자신 없는데 막 이상하면서 그래서
야, 이제 놀아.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안녕 해줘, 안녕.
<laughs>
안녕. 가자.
혜린 어디 간다고?
여기 봐봐, 여기 봐봐. 하나, 둘, 셋. 시온아, 여기 봐봐.
어, 갑자기? 살려주세요.
야, 지훈아, 감사합니다. 지훈아.
<laughs>
기분 나쁘게 해야 돼.
부딪혔어요. 예슬이랑 부딪혔어요. 놀다가 부딪혔어요.
예슬이 머리 단단한데. 아니, 얘가 모기장을 들어가서 예슬이가 다치게 하더라고. 아니, 다 팠네, 다 팠어.
어디? 예슬아, 봐봐.
오면 제일 맞췄네. 다 팠네, 다 팠어.
어디? 봐봐. 힘 보여주세요. 어디요? 여기요?
어디 봐봐요.
안 괜찮아요? 얼마나 아파요? 열 개 중에? 열 개 중에 열 개 아파요? 한 개 아파요? 두 개 아파요? 열 개 중에 열 개 아파요?
열 개 중에 열 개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어때? 민혁, 민혁자매 이거 봤어?
아니, 일상이요. 어떻게 많이 키웠다. 어. 아니, 어떻게 이런 재주가 있어? 아니, 죽이면서 이제 방법을 설득하는 거겠지. 하면 비싸잖아. 다 정신나갖고 키운 거야?
야, 야, 종 누가 가져왔어? 이거 선생님 줘. 아니, 우리 어디, 어디 방에서 한대, 우리? 사, 사모님, 어디 방에서 해요, 우리?
이쪽. 어, 드디어 양말 벗었어. 문 닫고 하면 괜찮아.
방대스?
왜, 애기 때문에?
아, 왜요? 아, 제발 빨리 알려주면.
여보세요? 아, 집사님 왜 안 와?
안녕. 나 여기 느낌이 너무 좋아.
야, 하은아. 혜민이 몇 살인지 물어봐.
혜민이 오빠, 태기 오빠.
태기 오빠 몇 살이야?
이모 스물네 살이래요. 스물네 살이래요.
야, 똑바로 앉아. 야, 여기 내가 맡는다. 똑바로 앉아.
예배드리자. 예배드리자.
야, 상기 앉아. 야, 나
앉아, 다 앉아, 빨리 다 앉아.
앉아.
이거 치울게요. 이거 치울게요.
야, 니네 잠깐만.
어딨어? 안녕.
야, 크레 옮겨봐.
네?
옮겨봐. 지금 옮겨봐. 저쪽 방으로 옮겨봐.
앉아.
저쪽 방으로 옮겨야겠다.
좀 저기 뒤로 바짝 붙자, 얘들아. 뒤로. 아, 내가 여기서 할게. 바짝 붙어, 뒤로. 아, 이쪽으로 하자, 이쪽. 내가 여기서 할 테니까.
어린이부 예배해야 돼.
자, 뒤로, 저기. 아니.
마이크.
야, 하영아, 마이크 어디다 놨냐?
마이크.
사모님 먼저 들었는데요?
자, 자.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마이크 저기 있네.
근데 마이크 있어.
아니, 이거 무거울 텐데. 그거 꼭 눌러, 꼭 눌러, 꾹, 꾹 눌러. 꾹 눌러. 아니, 오래 누르라고, 다섯만. 켰어?
다 왔어?
어른이, 어른이, 어른이
집사님.
안 돼요? 그냥 용량 조절은 안 돼요? 아, 이 정도는 되죠? 가까이 되고.
저기야, 하음아, 준우 어디 갔어, 준우?
일로 안 온대요.
안 온, 여기 안 들어온다고?
준호 어, 있긴 있어?
그냥 그냥 여기 안 온대요. 여기.
아, 안 왔어, 아예? 아, 안 왔어?
다 키운 거.
아, 아, 됐어.
누구?
아, 볼륨 킬 수 있나? 아, 아.
엄마 아빠는?
이거 된 거야?
아빠 아빠랑 아빠랑
이게 다 키운 거 같은데? 아, 아, 아.
아빠는 어디 가셨어?
이거는 에코.
아빠 몰라 지금 밖에 있나요? 밖에 있을걸요?
아, 하음이만 왔구나, 하음이만.
아, 아.
아빠랑 하랑 저랑.
이거, 이거, 이거 그냥 이게 끝인데?
볼륨 조절이 안 되나?
이게 끝인데?
아, 아.
얌전히 앉아, 얌전히.
잠깐만요.
그래, 이거를 더, 아, 아, 아.
준호.